우리 다 함께 마음을 가다듬으시고 묵도하심으로 2024년 3월 24일 3월 넷째 주일 예배를 살아계신 거룩하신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묵도하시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 하늘에 계시니 온 천하 만민 주 앞에 찬송하리. 이 천지 만물도 주 앞에 엎드려 그 거룩하신 이름을 불러 주 언약하신 것 끝까지 지키리. 저 하늘 나라 향하여 곧 가리. 주 얼굴 뵐 때 내 맘이 기쁘며 영원히 주의 영광을 찬양하리. 왕의 왕 되신 주 하늘에 계시리. 이 세상 죄악 이기신 구주 예수 저 천군천사들 주 하고서 무성도 함께 영원히 늘 서리. 주 삼위일체께 승리한 우리를 다 기쁜 음성 높여서 감사드리. 창조주 하나님 내 주도 되신 주 앞에 나도 엎드려 경배하네. 아멘입니다. 3월 넷째 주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1장 1절로 9절의 본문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13면입니다. 천천히 찾으시고요. 오늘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를 올려드리기 위하여 또 하늘에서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떨어질 때 우리가 그 말씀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모래알보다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 앞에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내가 부르지 아니하면 내게 올 자 아무도 없느니라 말씀하신 하나님, 하늘의 생명의 말씀이 이 마음판에 떨어질 때 우리 마음밭이 옥토밭이 되어 30배, 60배, 100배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배 처소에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 예배에 회복이 있게 하시고 치유가 있게 하시고 삶의 변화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인생길의 낮의 더위를 구름 기둥으로, 밤의 추위를 불기둥으로 덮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예배 시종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고 성삼위일체 하나님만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온 땅의 구엄이 하나이요 언어가 하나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하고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인생들이 쌓는 성과 대를 보시려고 강림하셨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경영하는 일을 금지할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고로 그들이 성쌓기를 그쳤더라. 마지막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저는 우리가 봉독한 창세기 3장 11절로 창세기 11장 1절로 9절의 본문 말씀으로 인생들의 한계, 이런 제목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유한한 생명의 유한한 시간 동안만 이 땅에서 육체를 가지고 살 수 있습니다. 결국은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우리가 가는 인생길은 정말 멀고도 험한 것 같지만 인생길 종착역에 다다르게 되면은 우리 살아온 인생길이 바람처럼 인생길이 지나가게 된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가나요. 우리 인생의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가 하면 우리 인생길이 날아간다고 합니다. 영원히 사는 우리 인생이 영원한 시간에 비교하면 당연히 이 땅의 시간은 눈 깜짝할 동안만 날아가면서 지나가는 것입니다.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말하는 자여 소리여 가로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가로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히 서리라 하라. 여러분 이제 가을 되면 들녘에 가보셨나요? 들녘에 그 익은 벼만 보더라도 노랗게 잘 익은 벼는 고개를 숙여서 인생들의 곡식이 되기 위해서 연걸어져서 땅을 향해 머리 숙여 있지만, 설익은 벼는 꼿꼿하게 서 있는 벼만 봐도 자연에서도 겸손과 교만의 차이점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11장 1절로 9절의 바벨탑 사건은 우리 인류의 언어가 왜 이렇게 많고 다양한 것이 원래는 하나였습니다. 보십시다. 온 땅의 구음이 하나의 언어가 하나였더라. 그러나 성과 대를 쌓아 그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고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였습니다. 그리고 그 바벨탑을 하늘에 닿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인 언어를 혼잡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강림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게 하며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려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고로 그들이 성쌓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시, 이런 거죠. 뭐 벽돌 있는 걸 갖다 계속 올려서 신호를 올려야 되는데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성쌓기가 그쳐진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온 지면에 흩어져 버린 거예요. 여기서 우리 인류의 언어가 다양화된 것이 바로 이 바벨탑 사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바벨탑이란 결국은 인간의 교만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렇게 인간의 겸손은 순종할 때, 인간의 교만은 불순종할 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불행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시작된 게 인간의 불행입니다. 그리고 그 불순종의 선동자가 바로 간교한 뱀속에 가장한 사탄 마귀입니다. 그 사탄 하나님의 말씀을 희석시킵니다. 변질시킵니다. 그리고 불순종의 독이 온몸에 퍼지게 하여 우리 인간의 뿌린 생각과 마음을 마비시켜버립니다.
여호와 하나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 그러니까 마귀의 독이 들어오면 우리 인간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그 상대편이 먹음직하게 되고 보암직하게 되고 탐스럽게 이 변질돼 버리는 거예요. 순수성을 잊어버리는 거죠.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 자기들이 몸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병이 뭔 줄 아십니까? 교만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인간은 교만하게 됩니다. 왜냐? 모든 것을 자기가 이룬 줄 알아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신다고 했는데 자신이 한 줄 착각하는 거예요. 교만 이꼴 착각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을 교만하게 됩니다. 이 세상의 모든 파멸은 이 교만 때문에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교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무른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하리라. 인간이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려는 데서 바로 인간의 불행이 시작됩니다. 인기, 명예, 재물, 학식, 권력 등 하나님이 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을 자신 스스로 바벨탑을 쌓아서 자신이 했다고 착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인생은 스스로 하나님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되어서 무엇이 되려고 하는지 어떻게 하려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선악과 사건은 인간이 하나님이 되려는 마귀의 유혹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 마귀는 하나님은 절대 될 수 없음을 마귀 자신이 하나님 자리를 찬탈을 하려다가 공중으로 쫓겨났던 놈이거든요. 그런 존재가 우리 인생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이 될 수 없음을 알면서도 처음부터 범죄하기 위해서 거짓, 선동, 내다바이, 속임수, 이게 바로 마귀가 원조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아심이니라. 이렇게 마귀는 하나님조차도 거짓으로 포장해버립니다. 우리가 선물을 받을 때 포장을 잘 해놓으면 그 속에 모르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마귀를 거짓의 아비라고 하며 이 세상의 임금이라고 하는 거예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가장 큰 목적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러나 교만한 사람은 천국을 못 가요. 겸손한 사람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자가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교만한 우리 인생이 본래 인생의 자리로 돌아가는 겸손한 인생으로 변화되는 것이에요. 그 겸손은 질서를, 교만은 혼잡스러움을 나타냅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둘째 아들이 아비에게 말합니다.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상속분 분깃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줍니다. 그 후에 며칠이 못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허비하더니 다 없이 한 후 그 나라에 큰 흉년이 들어 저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하나에게 붙여 사니 그가 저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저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여기서 고통 중에 아버지 품을 그리워하는 둘째 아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둘째 아들은 고통 중에 아버지 집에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많음을 깨닫습니다. 여기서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울 것이 아니라 아버지 집에 품꾼으로 써달라고 하기 위해서 다시 그 발걸음을 아버지 집으로 돌립니다. 그러나 아버지 품은 기대 이상으로 크고 푸근했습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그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아들이 가로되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하나. 이게 바로 그 얘기예요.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저희가 즐거워하더라. 잔치가 벌어졌다는 말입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우리 인생은 인생의 한계를 맞이할 때 그 순간 인생의 수고하고 묵은 짐을 주인이신 하나님께 내려놓을 찬스입니다. 내일 3월 25일부터 3월 30일까지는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지키는 고난주간입니다. 이 고난주간은 우리 인생의 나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하며 절제하며 보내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생명까지 내려놓으시는 아픔의 시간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인생의 짐을 내려놓을 때만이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짐을 하나님께 맡길 때만 인생을 산포하듯이 갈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던 꽃길이 보입니다. 보이지 않던 저 하늘에 지저귀는 산새들의 지저귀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흐르는 시냇물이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이 세상에 고통을 주시기 위해서 어머니의 아버지를 통해서 태어나게 하신 건 아닙니다. 보십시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우리 인생의 거짓의 늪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으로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우리 인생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잔뜩 지고 가파른 언덕길을 올라가는데 무슨 쉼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하늘에 내 꼭대기를 닿게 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내어서 무엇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는 이게 바로 겸손입니다. 거짓에서 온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는 것, 오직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는 것, 언약의 백성이 되어서 인생을 가볍게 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는 바입니다. 인생의 한계를 깨닫는 것, 인생의 뜬꿈에서 하나님의 약속으로 돌아가는 길. 많이 가졌다고 행복한가요? 적게 가졌다고 불행한가요? 아닙니다. 사람은 소유의 넉넉함에 행복과 불행이 있다고 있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처럼 되려는 욕심에서 벗어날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인이신 하나님께 맡길 때 인생길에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 위에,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살아계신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 이름을 찬양하라. 타고 광야에 행하시는 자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 그 앞에서 뛰놀지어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의 모든 행실 주여 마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나와 동행하시니 밤낮으로 인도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나의 모든 실수를 주여 용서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크신 사랑과 하늘나라 영광 나도 전파하게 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 이 땅 위의 모든 것 마지막 날 될 때에 주여 나를 받아주소서. 주의 얼굴 대할 때 귀한 성급 주시고 면류관을 쓰게 하소서. 내 모든 형편을 다 기억하시고 늘 나와 동행하옵소서. 나의 생명 주 앞에 남김없이 드리니 주여 나를 지켜주소서.